원, 원을 알아볼까요?
이번 단원은 원이에요. 이번 단원에서는 어떤 개념이 많이 나왔는지 빅데이터에서 뽑아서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이번 단원에서는 원의 성질 알아보기의 개념에 대한 문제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. 많이 나온 개념은 더 중요하다는 사실. 중요한 개념은 더 꼼꼼히 공부해봐요. 자, 그럼 나와 함께 원을 알아볼까요?
얘들아, 너희 뭐해?
지난번 운동회 때 찍은 사진을 보고 있었어.
<laughs> 맞아. 이날 정말 재미있었지. 어? 이것 봐. 코리 자전거 타는 사진이네. <laughs>
으, 내 표정 이상해. <laughs> 근데 너무 웃기다. <laughs> 나는 굴렁쇠 경기가 정말 재미있었어. 처음 해봤는데 나 엄청 잘했지.
맞아. 나는 굴렁쇠 굴리는 거 너무 어렵던데 코리는 정말 잘하더라. 나는 훌라후프 공연이 기억에 남아.
아, 맞아. 엄청 멋졌어.
양궁 경기도 재밌었지?
<laughs> 맞아. 과녁 정 가운데에 맞히는 게 쉽지 않더라.
맞아.
근데 사진을 보니까 원 모양이 여기저기 참 많다.
원? 그런가? 정말 그러네. 자전거 바퀴, 훌라후프, 굴렁쇠, 양궁의 과녁까지 모두 원 모양이야.
우리 사진에서 원 모양인 것과 원 모양이 아닌 것으로 나눠볼까?
어? 저기 시계도 원 모양이다.
축구장 중앙에도 원 모양의 선이 있어. 축구 골대와 학교 건물은 사각형 모양이야.
만국기와 천막은 삼각형 모양이야. 우리 주변엔 여러 가지 도형이 참 많아. 특히 원이 정말 많은 것 같아. 아, 얘들아, 너희 우리 몸을 이용해서 원을 만드는 방법 알아?
알지. 그럼 우리 밖에 나가서 원을 그려볼까?
그래, 나가자.
이렇게 한쪽 발의 뒤꿈치를 고정하고 한 바퀴 돌아 그릴 수 있어.
이렇게 손을 잡고 서로 팔을 벌려서 한 사람이 움직이지 않고 다른 사람이 한 바퀴 돌면서 그릴 수도 있어.
와, 꽤 큰 원이 만들어졌어. 얘들아, 우리 생활 주변에서 원을 이용한 것은 또 뭐가 있을까?
음, 양궁에 과녁이 있어. 원 속에 원이 있고 그 속에 또 원이 있는 그런 모양이지.
오호, 그러네.
어, 이것 봐. 보도블록에도 원 모양이 있어.
어, 정말 그러네. 원의 일부분이 반복되어 만들어진 문이야.
우리 주변에 원 모양이 정말 많은 것 같아. 그리고 몸을 이용해서 원을 그릴 수 있다는 것도 신기하고.
<laughs> 그럼 우리 집에 가서 원을 누가 더 잘 그리나 시합해볼까?
좋아. 내가 먼저 가서 해야지. <laughs>
어, 어, 얘들아 같이 가.
준비 활동. 무엇을 배웠는지 살펴볼까요?